안녕하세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육일이고 현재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고흥에 있는 시목저수지를 찾았는데요. 이곳 저수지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포인트인데요. 오늘 이곳 저수지를 처음 와보는데 배스가 반응을 잘 해줄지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곳 포인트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이 스베를 이용해서 쭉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물색도 맑고 현재 좋은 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전에 가화제를 갔을 때와 비슷한 느낌이네요. 일단은 포인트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서 상류 쪽으로 먼저 올라와 봤습니다. 뭔가 이거 상류 쪽에는 베이트 피시도 전혀 안 보이고 고기가 있나 싶을 정도로 뭔가 고요해 보이네요. 현-, 왔어요. 아우, 제대로 물질 못하네요. 현재 제방 쪽에 사이즈 작은 배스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 작은 배스가 좀 전에 입질을 해준 것 같습니다. 좀 스핀 바이브 같은 걸 던지면은 금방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곳까지 온 김에 좀 큰 배스를 노려보고자 크기가 큰 spinner bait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왔어요. 사이즈는 작은 것 같은데 드디어 한 마리가 제대로 바이트가 되네요. 이곳 시목 저수지에서 첫 번째 배스가 물어줬습니다. 계속해서 저 정도의 배스들이 이 스베를 쳐줬던 것 같은데요. 좀 더 큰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현재 제방 끝쪽에 괜찮은 직벽과 수초들이 보이는데 또 왔어요. 이번에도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또 멀리서 스베를 물어줬습니다. 또 두 번째 짜치 배스가 나왔습니다. 이곳 포인트 자체가 많이 알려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곳 배스들이 거의 pressure를 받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작은 배스들이 이 큰 스베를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또 물었는데 사이즈가 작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되는 배스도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계속 짜치들만 반응을 해주고 있네요. 왔어요? 앞쪽에 보이는 직벽권까지 좀 물이 빠지면은 포인트를 전체적으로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물이 좀 많이 차 있어서 포인트가 많이 한정적이네요. 오늘은 탐색의 의미로 한번 처음 와봤는데 아쉽게 사이즈 있는 배스는 못 보고 이 작은 사이즈의 배스들만 잡게 됐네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시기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이곳 포인트에서는 큰 배스가 안 나올 것 같아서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